이상한 번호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길 가다가 왜 일본 번호판처럼 생긴 거 단 바이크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뭘까요, 대체?
아, 네네. 그 얘기군요. 최근에 바툼의 게시판에 그거 봤다는 글이랑 사진이 딱 올라와서 라이더들 사이에서 뭐 갑론을박이 엄청났었죠. 심지어 그 번호판을 제대로 단 것도 아니고 그 왜 케이블 타이 있잖아요. 플라스틱 끈. 그걸로 그냥 덜렁덜렁 묶어놨었다. 뭐 이런 증언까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엔 다들 진짜 일본 분이 여행 오셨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우리도 뭐 한국 번호판 달고 일본 투어 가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댓글에도 보니까 미군 부대 사람은 미국 번호판 달고 다니던데 일본 사람 아닐까? 뭐 이런 의견도 있었고요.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 글 올리신 분 이야기가 그 바이크가 차 사이를 엄청 위험하게 그 칼치기 그걸 하다가 사고 낼 뻔했다고 덧붙였더라고요. 인천 송도에서 본 BMW 스천알, 그 흔히 스천알이라고 부르는 거요. 그건 옆에서 보니까 라이더가 눈을 막 피하더래요. 뭔가 좀 찔리는 것처럼.
아, 그래서 이제 라이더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패션 번호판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온 겁니다. 말 그대로 그냥 멋으로 장식처럼 다는 가짜 번호판이라는 거죠. 사실상 그냥 번호판 없이 다니는 무판 상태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는 게 거의 뭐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무판이요? 아, 그러니까 번호판 아예 없이 그냥 타는 그 불법행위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정식 번호판 없이 오토바이 운행하는 거요.
그 바툼의 댓글들 반응이 진짜 뜨거웠어요. 뭐 저건 그냥 무판이지. 아니 무슨 생각으로 저걸 달고 다니냐. 저거 보면 바로 신고해야 한다. 거의 이런 분위기였어요.
네, 아주 격했죠.
심지어 좀 거친 말로 뭐 X신 인증서다 이런 댓글도 있었고 저거 혹시 오픈마켓에서 발급해주는 거냐 이렇게 비꼬는 분들도 많았고요.
하하, 네, 그런 반응 나올 만도 합니다. 근데 일부 라이더분들은 이게 그냥 번호판 없는 무판보다 오히려 벌금이 더 셀 수도 있다고 주장하더라고요.
어, 그래요? 왜죠?
왜냐하면 이걸 번호판 위조나 변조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없는 것보다 더 적극적인 불법 행위로 간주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이런 가짜 번호판 달고 다니는 경우엔 책임보험 같은 거 가입 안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아, 보험이요?
네, 그래서 댓글에서 막 도로 위 시한폭탄 아니냐, 저런 사람들은 사고 내고 100% 도망간다, 이런 격한 말들이 나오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위험하네요.
그쵸. 심지어 그 라이더 옷 입는 거나 바이크 관리 상태 같은 걸 보고 저거 보험 들 돈도 없는 바이크 푸어 아니냐, 혹시 훔친 바이크, 그러니까 장물일 수도 있다, 이런 추측까지 나왔어요.
야, 근데요, 진짜 궁금한 게 정말로 일본에서 정식으로 온 라이더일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 댓글 중에 보니까 번호판에 뭐 일본 연호 같은 거, 뭐 레이와 몇 년 이런 거 써 있었다. 아니면 보험 스티커 붙어 있었다. 이런 주장도 있었거든요.
분석한 거랑 또 추가로 나온 정보들을 종합해 보면요. 그 사진 속 번호판들은 실제 일본 번호판하고는 다른 점이 꽤 많아요.
어,
예를 들면 그 일본 번호판에는 발급한 지자체 이름이 들어가는데 사진 속 번호판에 있던 한자, 구자 있잖아요. 그게 실제 일본 지명 표기 방식에는 잘 안 쓰이는 거라는 지적이 있었고요. 또 뭐 글자 배열이나 아까 말씀하신 그 보험 스티커 위치 같은 것도 실제랑은 좀 다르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가짜 일본 스타일 번호판 그거 알리익스프레스나 쿠팡 같은 데서 그냥 10,000원, 10,000원 내외면 그냥 쉽게 살 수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네, 10,000원이요? 그렇게 싸다고요?
네, 그래서 사실상 아, 이거 그냥 가짜구나, 이렇게 거의 정리가 되는 분위기죠.
허, 그럼 만약에 길에서 이런 패션 번호판을 단 오토바이를 딱 봤다. 그럼 저희 라이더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망설이지 마시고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합법적인 번호판도 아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 없을 확률이 아주 높잖아요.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협하는 존재니까요.
네, 신고가 답이군요.
다만 한 가지 좀 주의할 점은 있어요. 요즘 그 전기자전거나 전동킥보드 같은 개인형 이동장치, PM이라고 하죠. 거기는 번호판 부착 의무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장식용으로 그런 모양을 달고 다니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엔진 소리 나고 머플러 달린 그런 정식 오토바이가 맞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건 구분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만약에 정말 일본에서 정식 절차 밟아서 온 바이크다. 그러면 보통 영문이랑 숫자로 된 국제 번호판을 달거나 아니면 차 뒤에 국가 표시 스티커, 뭐 JPN 이렇게 붙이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아마 구분이 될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까 결국 이른바 패션 번호판이라는 건 그냥 멋부리는 게 아니라 이건 뭐 명백한 불법행위고 또 사고라도 나면 우리 모두에게 큰